아, 이 시간 우리가 이제 기대하던 우리 귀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미스 코리아로 우리 전 세계의 민간 사절로 우리 국위를 선양하시는 우리 박샤론 양 모셔서 그가 만난 하나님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주최자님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신데렐라를 만들어주신 만큼 낮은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오십이 번 미스 인천진 박샤론.
가장 고귀한 아름다움은 섬김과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순수한 아름다움으로 섬김과 나눔을 꼭 실천하는 미스코리아가 되겠습니다.
참가번호 오십이 번 미스 인천진 박샤론 백칠십팔, 삼십오, 이십사, 삼십오.
열다섯 번째입니다. 참가번호 오십이 번 인천진 박샤론.
만약에 예, 의심 많은 남자, 거짓말하는 남자, 능력 없는 남자 중에서 꼭 한 사람을 선택을 해야 한다면 어떤 분을 선택할까요? 의심 많은 남자, 거짓말하는 남자, 능력이 없는 남자.
어, 정말 선택하기 곤란한, 정말 선택하고 싶지 않은 상황인데요. 어, 꼭 선택을 해야 한다면 저는 능력이 없는 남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오, 그 이유는요?
어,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처럼 어, 능력이 없는 남자를 능력 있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제게 있기 때문입니다.
아, 정답이네요. 예, 그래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샤론은 어떤 의미인가요?
이 샤론이라는 뜻은요, 성경에 나오는 작은 동산 이름인데요. 그 동산은 작지만 매우 아름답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처럼 저도 미약하지만, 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좋은 섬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뜻에서 아버지가 지어주셨습니다.
바로
네.
발표드리겠습니다. 이천육 미스코리아 진 참가번호 십육 번 서울진 이하늬.
네, 자동으로 이천육 미스코리아상은 참가번호 오십이 번 미스 인천진 박샤론 양입니다.
참가번호 오십이 번
미스 인천진 박샤론 양이 이천육 미스코리아 선이 되셨습니다.
Hi, I'm Sharon Park. I represent the Republic of Korea, which has a beautiful nature like a Poland. I'm twenty-one years old and now I'm studying in university. If I become a Miss World, I can have more chances to help people who is hopeless and poor. Please remember me. My number is one zero nine. Thank you very much. 어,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네.
어, 저는 이 자리에 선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입니다. 어, 앞으로 미스코리아가 되었으니까 더욱더 남을 섬기고 열심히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저도 부모님께 얘기를 안 하고 친구들에게 알리지 않고 나갔었거든요.
음.
그래서 혼자 나왔기 때문에 어, 부모님께서도 굉장히 놀라셨고 놀란 만큼 더 기뻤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좋아요, 참.
네.
자, 어우, 키들이 말이죠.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선 박샤론입니다. 더 예쁘게 살아야죠. 외모뿐만 아니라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들로 돼서 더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잠언 삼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아멘. 아하.
그래서 그 말씀 항상 기억하면서 내가 아름다운 것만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정말 이 많은 아름다운 아가씨들이 이렇게 많은데 제가 그 중에 어떻게 뽑힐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많이 도와주신 것 같고 지금도 그렇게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샤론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방금 동영상 본 사람이 저예요. 조금 달라요? 똑같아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너무 기쁘고요. 반갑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 자리에 아까 팜플렛을 보니까요. 고백이라는 이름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목사님이나 어떤 설교자분들처럼 제가 어떤 말씀을 감히 전한다기보다 어, 제가 느꼈던 하나님의 은혜, 제가 가졌던 하나님께서 주셨던 저의 은혜들을 여러분들과 잠깐이나마 나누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어, 저는 목사님 자녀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스물여섯 살인데요. 제가 태어날 때쯤에 저희 아빠가 인천이라는 지역에 지금 제가 살고 있거든요. 그 인천이라는 곳에 천막을 치고 목회를 시작하셨어요. 천막을 치고 목회를 시작하셨는데 처음에는 그 아빠의 목회가 참 어려웠어요. 여섯 식구가 단칸방에서 살면서 아빠의 목회를 또 어린 시절부터 제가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게 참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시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고 평범하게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음, 하나님을 머리로는 알았는데 정말 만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제가 중학교 삼 학년이 지나면서 어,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근데 제가 머리로만 알고 있던 하나님을 제 입으로 고백을 했는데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하나님께서 제 삶의 주인인 거를 처음으로 인정을 했어요. 그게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리고 나서 제 삶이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제가 갑자기 공부를 막 일 등을 한다거나 정말 평범했던 제가 갑자기 특별해지거나 그랬던 게 전혀 아니었고요. 그냥 제 삶의 가치관이 바뀌었어요. 아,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겠다. 제 삶의 비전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고등학교를 지날 때까지 꿈이 없었거든요. 잘하는 것도 없었고요. 굉장히 평범했어요. 물론 지금 키가 백칠십팔인데 그때도 키 큰 거는 평범하진 않았지만 키 큰 것만 빼고는 정말 평범했거든요. 그렇게 뭐 평범한 모습 속에서 제게 하나님이 비전이라는 걸 주셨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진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라는 약속을 제가 고등학교 때 했어요. 그리고 나서 평범하게 대학교를 갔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했지만 정말 평범했기 때문에 대학교에 가서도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문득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했는데 정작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라는 도전이 생기더라고요, 제 마음에. 그래서 그 순간부터 제 인생에 대한 도전이 시작됐어요. 근데 정말 평범했기 때문에 뭐 거창한 게 아니라 지나다니다가 벽보에 붙어있는 게시판을 보고 도전을 했어요. 그때 제가 대학교 일 학년이어서 어, 뭐 대학생 뭐 홍보 마케터라든지 뭐 대학생 국토대장정이라든지 대학생 봉사단, 그때 대학생의 그 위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요 다 지원을 했는데 하는 족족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십 번이 넘게 떨어지고, 아, 나는 안 되는구나, 나는 뭔가 할 수 없구나라는 걸 좌절하고 있는데, 그때 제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정말 늘 갔던 그 길에서 발견한 포스터가 한 장 있었는데 그게 바로 미스 인천 선발대회였어요. 어, 미스코리아 선이 되었는데요. 그 미스코리아라는 그 대회의 방식이 미스 인천, 미스 서울, 미스 부산 뭐 이런 식으로 지역별로 다 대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회에서 진선미라는 일, 이, 삼 등을 가려서 그 일, 이, 삼 등이 다 같이 모여요. 그래서 육십 명이 넘는 친구들이 같이 대회를 통해서 이제 미스코리아라는 대회를 하는데 그 중에서 어떻게 제가 감사하게 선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처음부터 나는 미스코리아 선이 되어야지 라는 욕심을 갖고 도전했거나 아니면은 어떤 야망이나 꿈이 있어서 시작했던 게 아니라 정말 제 조그만 도전 속에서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그 가치관에서 제 인상, 인생이 굉장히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포스터를 발견을 하고 나서 미스 인천 선발대회인데 신기하게도 복지관에서 주최를 하더라고요. 그 해에만. 정말 신기한 거예요. 원래는 언론사나 홍보사에서 이렇게 주최를 하거든요. 근데 미스 인천을 복지관에서 주최를 하는데 그 이유가 모든 비용을 복지관에서 지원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수십 군데가 떨어졌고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도전장을 냈어요. 떨어지는 것도 실패도 저에게는 큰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미스 인천 대회를 나가게 됐고 거기서 감사하게 진이 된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저희 아빠 얘기를 잠깐 하자면요. 아빠가 목사님이신데 천막교회를 하시고 음, 굉장히 보수적이셔서 어느 정도셨냐면 제가 여중여고 여대를 일부러 갔어요. 아버지가 굉장히 보수적이시죠. 그런 제가 미인대회를 나간다고 했으면 분명히 반대를 하셨을 건데 사실 제가 거짓말을 못해서 말을 하려고 했는데 딱 그 타이밍에 부모님이 성지순례를 가셨어요. 그래서 전 정말 말을 하고 싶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런 타이밍마저도 선용해 주시더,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미스 인천 대회 때도 부모님이 못 오시고 정말 출전하는 사실만 가까스로 아셔서 제가 인천 진이 되고 나서 굉장히 저는 너무너무 기뻐서 많이 울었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에서 첫 번째 했던 고백이 신데렐라로 만들어주신 만큼 그 복지관의 취지가 신, 신데렐라 만들기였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모든 비용이나 모든 도움을 복지관에서 도움을 주고 이렇게 될 수 있게 신데렐라로 만들어줬거든요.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 기회가 없었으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기회가 없었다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 순간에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신데렐라로 만들어주신 만큼 낮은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제 미스코리아 대회를 나가게 됐어요. 인천에서 진이 되고 나서 미스코리아 대회를 나가는데 어, 많은 도움들이 필요로 해요. 특히 아시다시피 아실지 모르겠지만 수상소감에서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보통 이렇게 수상소감에서 미용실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고백을 많이 해요. 그만큼 참 많은 미인대회라는 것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아름다움이라는 게 참 크거든요. 음, 근데 저는 사실 복지관에서 나갔기 때문에 그 미용실 원장님의 도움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수상소감을 얘기할 때 미용실 원장님이 아닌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영광을 제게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스코리아 대회를 출전하게 됐는데 그 순간부터는 참 제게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미스 인천이 됐을 때까지만 해도 제 안에는 열등의식이나 비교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참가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복이었고 미스 인천 진이라는 영광으로도 저에게는 큰 축복이었는데 이제 그 대회를 나가면서 너무 많은 지역의 미인들이 모인 거예요. 그래서 그 옆 사람과 저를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평범했기 때문에 잘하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장기자랑도 못했거든요. 그런 소소한 것부터 굉장히 남과 비교하게 되니까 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회를 나갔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어, 이 대회를 통해서 내가 상을 받아야겠다는 게 제 욕심이 아니라 이 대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자는 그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합숙을, 합숙을 한 달 동안 하거든요. 그 합숙 기간 동안에 매일매일 에스더서라는 말씀을 묵상했어요. 이천 명이 넘는 페르시아 여인들 중에서 이방인의 여인의 몸으로 왕비가 되는 그 여인의 이야기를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즐겼고요. 그리고 제가 미스 인천 대회가 끝나고 가장 기도를 했던 건, 미스 인천 대회는 복지관에서 주최를 해서 제가 비용이 하나도 들지 않았잖아요. 근데 미스 코리아 대회를 나가려면 뭐 미용실 원장님의 도움도 있어야 되고, 어, 무대 위에서 입을 드레스도 있어야 되고, 한 달 동안 합숙을 할 때 입을 옷까지 드리며 뭐 구두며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필요한 게 많은데, 그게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비용을, 돈을 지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희 아버지가 보수적이시기도 하고 또 목회자시고, 그리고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이것저것 도전했다가 국토대장 정도 안 돼서 나갔던 미스 인천 대회였는데, 제가 이 대회에서 상을 받겠다는 욕심으로 어떠한 비용을 크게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질 않는 거죠, 저는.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이 대회에 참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누-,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는데, 저는 지금도 믿고 있어요. 하나님이 저를 위해서 기적적인 일을 만들어주셨어요. 어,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굉장히 운이 좋았던 거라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그때가 오십 주년이었어요. 미스코리아 오십 주년이라서 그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공평성을 가하겠다고 하는 명명하에, 그래서 모든 비용을 한국일보에서 지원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말이 뭐였냐면, 드레스를 모든 친구들에게 다 공평하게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앙드레김 선생님이 제비뽑기를 통해서 공평하게 드레스를 빌려주게 되셨고, 그리고 한 달 동안 합숙을 하는 동안에 입을 원피스, 뭐 단체복, 뭐 이런 단체 같이 티셔츠 입으신 것처럼 이렇게 똑같은 옷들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준비하고 부담을 가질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회들을 하나님이 만들어주셔서, 아, 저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라는 마음으로 정말 기쁨으로 그 대회에 참여할 수 있었고, 순간순간마다 정말 즐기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자리를 되게 누릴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주변의 친구들과 비교를 했을 땐 참 많이 제가 초라해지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미스 인천 진이 된 것만으로도 너무 기뻤는데 그 안에 들어가니까 조금의 비교도 하게 되고 욕심이 나게 되더라고요. 근데 대회를 겪으면서요, 사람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제가 키가 백칠십팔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보는 그 미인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요, 사실은 저는 미스코리아에 알맞는 사람이 아니에요. 알아요? <laughs> 네, 고마워요. 근데 그 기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제 스스로가 열등의식이 많았어야 될 사람인데 그 키, 큰 키조차도 저에게는 걸림돌이었거든요. 왜냐면 미인의 조건에서 백칠십팔은 너무 큰 키였고요. 또 지금 보시는 제 쌍꺼풀이 어, 속에 있는 눈이 사실은 미인대 출신에는 잘 맞지 않대요. 쌍꺼풀도 있고 이렇게 뭔가 짙게 생기고 키도 좀 더 아담하고 얼굴도 좀 더 작고 이렇게 그런 미인의 기준들이 있는데 사실 그 기준들에 따지면 저는 미스코리아라는 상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도 저는 그런 거를 쫓아, 쫓아가려고 하지 않고 제게 주신 것들을 굉장히 감사하려고 했거든요. 음, 미스 인천 대회가 끝나고 나서요, 제가 참 전화를 많이 받았는데 성형외과에서 전화가 참 많이 왔었어요. 제 얼굴이 좀 고쳐야겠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사실 저는 저희 아빠를 참 많이 닮아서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참 열등의식을 갖진 않았는데 그 대회라는 걸 겪으면서 사람들이 보는 기준에서 볼 때 음, 어떻게 어떻게 수정을 하면 더 알맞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의 기준에 맞춰지다 보면요, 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감사하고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누렸거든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은혜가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아름다움이라는 그 기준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을 했는데 사람이 평가하는 아름다움이라는 건 분명히 시간과 장소와 때에 따라서 참 많이 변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움이 정말 올바른 아름다움이라는 걸 제가 대회를 겪으면서 또 지금도 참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미스코리아 선이 되었는데요. 되고 나서 세계대회까지 갔다 왔어요. 폴란드에 갔다 왔지만 폴란드에서는 사실 상을 못 받았는데 참 그 속에서도 참 많은 은혜가 있었어요. 참 부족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딱 필요한 만큼 채워주셨거든요. 그리고 갔다 와서 참 문제, 제가 우울증에 걸리고 말았어요. 우울증에 왜 걸렸냐면, 음, 참 저는 어려서부터 감사했던 게 참 저희 아빠는 제 생김새나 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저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었고 늘 존귀한 딸이라고 말을 해주셨어요. 늘 존귀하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도. 근데 미스코리아라는 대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겉모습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눈의 생김새, 코의 생김새, 그런 외모를 가지고 점수를 매기니까 삼 개월 만에 음, 벽보를 보다가 평범하게 지원을 했던 대회였는데 어느 순간 제가 그 외모로 평가를 받게 되고 세계대회까지 갔다 오고 내가 나에 대해서 하나님 나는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에 어, 그 제 스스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살이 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살이 십 킬로그램가 찌게 되고 참 많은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열등의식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기도했던 거는 하나님 저에게 미스코리아라는 은혜를 주셨고 분명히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게 맞고 이걸 통해서 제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냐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늘 평범하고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했던 저에게 잘하는 게 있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뭐 겉모습을 말, 걸, 겉모습이나 이런 게 아니라 첫 번째로는 어, 제가 어, 순종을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제 부모님이 무서우시기도 하지만 어, 어떤 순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라고 느껴질 때, 그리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일 때 정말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마음이 음, 아빠가 목사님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어느 자리에서나 제가 크리스찬이라는 걸 부끄러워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는 걸 누군가한테 얘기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이 그걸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걸 제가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미스코리아라는 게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저를 통해 받으시려는 영광이 있고 또 제, 제게 주시는 비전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 앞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 섬김과 나눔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음, 약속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 비전을 사회복지라는 곳에 갖게 하셨고, 저는 사회복지 중에서 다문화복지라는 부분에, 분야에 지금 비전을 놓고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사실 제가 가진 은혜들을 여러분들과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이 자리에 서기까지 참 제 마음속에는 부담이 있었어요. 어, 제가 뭐 미스코리아라는 상을 받았지만 사실 그게 뭐 대단한 상이라고 여러분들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기에 참 제가 민망하고 쑥스러웠거든요. 근데 아마 그것은 제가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장애와 비장애라는 것을 나눴기 때문에 제가 더 많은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아까 이사장님이랑도 말씀을 나눴는데, 음, 누구나 다 그런 상처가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볼 때는 우리가 다 똑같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어떤 아름다움에 대한 기준이 사람이 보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저에게 주셨던 그 마음처럼 사람이 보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아름다움이라는 게 어떤 건지 정말 제가 많이 깨닫게 됐고요. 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그거거든요. 잠언 삼십일 장 삼십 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 참 좋아하는데요. 어, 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그 기도 제목은 어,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만났을 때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예배자라고 칭찬하실 수 있고 우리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을 위해 사는 그런 삶의 기준이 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젠가 우리 다 함께 동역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더 열심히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자리에서 함께 만날 수 있기를 소원하면서 정말 축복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